묵도하시겠습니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또한 고백하고 나아갑니다. 이 하루 또 주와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43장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 찬송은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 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부터는 에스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1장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한 711쪽, 712쪽 정도에 있을 것 같습니다. 에스라서 1장 1절부터 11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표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금과
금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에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가 금 접시가 30개요, 은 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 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이니. 함께 읽겠습니다. 금, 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네, 오늘부터 저희는 에스라서를 또 아침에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스라서는 우리가 제사장이었고 율법에 능했던 바로 우리 에스라가 저자입니다. 이 에스라라는 이름의 뜻은 주께서 도우신다라는 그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고, 이 배경은 대략 한 2500년 전, 지금부터 한 2500년 전에 진행되어져 있고, 이 에스라서에 흐르는 한 가지 주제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회복, 이스라엘의 보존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 에스라서를 보게 될 것입니다. 에스라서의 시작은 바로 역대하의 결론인 이스라엘의 멸망으로부터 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유대를 멸망시켰던 이 바빌론은 유대의 도시를 아주 철저하게 파괴시켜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유대 민족들을 좀 민족을 좀 말살하려고 강제적인 이주 정책을 펴게 되면서 바벨론 포로로 끌고 갔고, 또한 이스라엘 민족이 살던 그 민족들을 흩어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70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되었고, 이제 그 긴 세월이 흐르고 나서 고레스라는 왕이 이제 일어나면서 다시 바벨론이 멸망되었고 페르시아 제국, 바사 제국이 시작됩니다. 페르시아 제국이 바사 왕이었던 고레스 왕이 바로 정복 전쟁을 끝나자 오늘 보면 깜짝 놀랄 만한 어떤 명령을 지금 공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2절부터 4절에 보면 좀 나와 있습니다. 우리 2절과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은 4절도 보면요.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고레스 왕이 했던 명령이 간단히 이야기하면 하늘에 계신 이 하나님이 이 모든 나라에게 내게 자신에게 이 고레스 왕에게 주면서 한 가지 준 말이 있다. 그게 뭐냐면 너희들 속히 이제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유대 백성들은 다 고향으로 가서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갈 때는 하나님께 드릴 예물들도 다 챙겨가라 라고 지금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분만 잘 보면 야, 이 고레스 왕이 그래도 하나님을 좀 믿는구나, 하나님을 인정하는구나 라고 생각되어지지만 사실 고레스 왕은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왕입니다. 고고학적 문헌을 좀 살펴보면 이 고레스 왕은 이 바벨론을 이제 정복하고 나서 바벨론 사람들이 믿었던 이 그 신들, 이 마르둑이라는 그 신들을 계속 좀 자기도 믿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바벨론을 정복하고 나서 바벨론 백성들의 동요를 좀 막고 계속 좀 결속시키고 또 치안을 좀 강화시키고자 하는 목적이었다고 합니다. 나아가서 이 바벨론이 정복한 그 나라의 모든 그 피정복된 민족들에게도 그들의 신을 섬기는 것을 다 허락합니다. 아마도 이 대제국을 이뤘던 고레스 왕의 입장에서는 어쩌면 외교적인 회유 정책 중에 하나였던 것이죠. 이 고레스 왕은 다신론자입니다. 그 페르시아는 많은 신들을 섬기는 거였죠. 그렇게 이 고레스 왕의 입장에서도 이렇게 내가 다른 신들을 잘 대해주면 그들의 신이 또 나를 축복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한번 그래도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그래도 대제국의 왕이 된 사람이 그 소수의 망한 민족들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신경을 쓸 수 있겠습니까? 내가 모든 것을 다 해줄 테니 제발 좀 고향에 가서 그 너희들의 신전을 좀 세우고 너희들의 하나님께 좀 예배해라. 이렇게 사정하면서 고레스 왕이 명령을 할 이유가 있겠느냐는 것이죠.
심지어 이 고레스 왕은 유대인의 역사도 잘 모르고요, 그 율법도 잘 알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이런 명령을 할까요? 성경은 이 고레스 왕이 이런 정책을 펼친 이유를 오늘 에스라서 1장 1절에 쓰고 있습니다. 자, 우리 1절을 좀 볼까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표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오늘 보면 여호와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라고 표현되어 있다는 거죠. 사실 이 어떤 사건들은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적인 이 사건들, 이 상황들을 사용하시면서 당신의 위대한 계획들을 지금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실 예레미야서 29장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이 망하기 전에 이미 너희들이 포로로 잡혀갈 것이고 70년이란 시간이 돌아오게 되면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또 이사야 44장 28절에도 보면 고레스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르기를 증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지라. 이미 몇 수백 년 전에 고레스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귀환시킬 것을 예언하고 있었던 거죠. 어쩌면 이 에스라는 그 이미 하나님의 예언에 대한 지금 선언 또 성취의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에스라서 1장의 사건들 쭉 묵상하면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요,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있고 그것이 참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우리는 묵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 이 유대 백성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해서 바벨론을 이용합니다. 유다 백성들이 70년 동안 포로를 만들어서 그들을 다시 새롭게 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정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바벨론을 망하게 해서 이 바사의 고레스 왕을 세웠고 그를 통해서 유다를 다시 복귀시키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라는 거죠. 이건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고 하나님 자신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위대한 열심이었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9장 7절에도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여러분, 성경에 흐르는 여러 가지 주제가 있지만 한 가지 특징적인 공통된 주제가 뭘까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에 흐르는 한 가지 주제가 있다라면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멸망당하지 않도록 구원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토록 살게 하고자 하는 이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역사의 시간 가운데 열심히 일함으로 그 열심 가운데 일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 어떤 성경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 사건을 위해서 구약에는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외쳤고 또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바로 예수 믿는 우리를 찾고 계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를 세우기 위해서 회복과 평안의 역사를 주시고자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자 오늘도 하나님의 위대한 열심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를 감동시키십니다. 때문에 여러분, 먼저 하나님을 좀 더 오늘 이 하루 살아갈 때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계획을 좀 제한하지 마십시오. 나의 연약한 이 상황 때문에, 한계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가 거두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거죠. 오늘도 이 사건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전혀 생각하지 못한 사람을 지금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사람은 하나님을 무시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도 지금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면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는데, 하물며 예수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감동이라면 그 의미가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오늘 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감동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파되면서 지금 나라도 없고 또 포로의 신분이었지만 하나님은 바로 이들의 연약한 그 순종을 통해서 성전 재건을 이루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역사의 그 순간에 같이 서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살다 보면 이런 감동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주시는 이 뜨거운 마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강력하게 다가오기도 하고 성령께서 들려주신 음성이 있기도 하고 나의 묵상과 나의 생각이 어느 누군가를 향하여 뜨겁게 집중할 때가 있더라는 거죠. 정말 때로는 그것이 내가 잘 알지는 못하는 그분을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이 중보기도를 시킬 때도 있고 또한 누군가를 향하여 섬김의 마음을 줄 때도 있고요. 사실 그것이 전혀 나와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좀 불편하기까지 할 텐데 때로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마음을 주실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 감동을 주실 때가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바로 그때 우리는 그 감동에 순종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무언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그 일에 가장 먼저 적합한 사람을 찾고 그 감동을 주면서 새 일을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입장에 보면 그렇게 앞장선다는 것이, 그런 감동 가운데 내가 나서는 것이 부담이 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 앞에 서 있는 것이 외로움을 느낄 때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감동을 주시지만 때때로 우리는 주춤거리거나 머뭇거리면서 그 자리에 서 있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안에 뜨거운 감동을 주신다라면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때는 내 마음, 내 판단을 잠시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 더 집중하면서 확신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감동이 있습니까? 이전에 기도하면서 주님의 말씀 가운데 찬양하고 하나님을 묵상할 때 내게 이전에 주셨던 하나님의 감동이 있으셨습니까? 그렇다면 그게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때로는 그 일이 어렵던 또 쉽던지 간에 먼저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면서 그 주님 앞에 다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때로는 너무 작은 몸부림일 것 같고 때로는 그런 순종이 변변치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흔적도 없는 발걸음 같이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몸부림이, 그 작은 순종이 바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의 문을 여는 스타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 하나님은 연약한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고 이 땅의 역사라는 것을 관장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에게는 결핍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다고 또 내게 감동을 주신다라면 나로 하여금 그 일을 시작하라고 하신다는 것은요, 그것은 나를 골탕 먹이려고 아니면은 나의 어떤 나를 고생시키려고 내게 감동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나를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내게 감동을 주셔서 나를 주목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실은 바로 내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에 초대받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이 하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감동, 또 내게 주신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늘 나를 위해 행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이 놀라운 하루, 기쁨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에스라를 통해서 고레스 왕을 통해 주셨던 하나님의 감동, 오늘 내게도 허락하여 주시고, 아니 내게 주셨던 말씀의 감동, 찬양의 감동, 은혜의 감동이 있다라면 아버지 그 말씀에 다시 한번 순종하고 그 감동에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감동 가운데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행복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